곧 배가 오니까 사람 보이십니까? 엄청 많다. 저기 개미족인데? 와, 거의 뭐 치킨버스 닭장 느낌인데. 대장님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와, 오늘은 파나마 운하를 가는 날입니다. 어제 그 파나마 여기 더위에 대해 한번 큰 코 다쳐가지고 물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거 이 뭐야 이 일 갤런 한 삼 점 칠 킬로그램, 삼 점 칠 리터 정도 되는데 이거 하나 장만했습니다. 가격도 싸고 이게 훨씬. 아, 일단 파나마 운하를 가려면 뭐 우버를 타는 게 제일 효과적이지만 십, 이십 달러 사이 한답니다. 너무 비싸니까 저는 지하철이 아니고 버스, 버스를 한 두 번 타야 되는데 현금으로 버스를 여기 못 탑니다. 무조건 카드가 필요합니다. 교통카드. 교통카드가 필요하고 그걸 만들려면 큰 버스 터미널 가거나 그 지하철역 가야 되는데 버스 터미널은 너무 멀고 여기서 지하철역은 한 십 분 걸어가면 나옵니다. 거기 가서 카드를 만들 겁니다. 뭐 여기? 아니야. 저쪽도 뭐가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전진 전진 하나 봅니다. 저 엄청 멀리까지 전진하면 아까 또 처음 갔던 뒤에 있는 애들이 또 앞으로 오겠죠. 계속 물어봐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그 외국 형아가 여기 한 일주일 있었다는데 말해줬습니다. 자기도 뭐 정확하진 않, 않은데 지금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매주 일요일마다 저기가 학생들이고 학교 학생들이 일요일마다 저렇게 연주를 한답니다. 자기도 저번 주에 봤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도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미국 형아가 그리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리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지하철역 도착했습니다. 아, 씨, 더워 죽겠다 진짜. 여기에 카드 만드는 데 왔습니다. 카드를 넣어야 되는 건가? 아, 맞네. 여기 카드를 넣어야 되네. 반대편 옆에도 그 지하철역 똑같은 게 있으니까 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반대편 역 왔습니다. 아따 씨. 이건 것 같다. 이거다. 카드 왔고 충전하러 갑시다. 옆에 일 달러 이렇게 했습니다. Bill? Recarga? 아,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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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coin. 어, 따라오시라네. 가봅시다. 오, 아.
오케이, another. 오. Gracias. Sí. 여기 버스 정류장 왔습니다. 가는 게 맞나? 물어봐야겠다. 아, esto va para 이 뭐야? Albrook Bahía.
Albrook. Tiene que coger uno de aquí a Albrook y allá coge otro.
아, aquí?
Aquí coge uno Albrook y allá en Albrook está el bus que va para allá.
아, 아, gracias. Aquí, aquí, sí, gracias.
Sí.
누님이 no, no, no.
No, no, sin coger para allá.
아, 어, Adiós, adiós.
Ese, ese. Va para Albrook.
Gracias.
Sí, ahí, ahí.
아, gracias.
Allá al frente, pregúntalo a los chalets.
Sí, gracias. Hola. 어, 됐다. 왔다 씨. 이 일 전에 왔던 곳. 아, 여기서 버스 못 타가지고 개고생했는데 왔습니다. 보면 미라플로레스 보이시죠? 여기 와이파이가 돼서 씨 구백칠십 가는 것 같은데 이거? Esto va para Miraflores? No? 오케이. Gracias. 아니네. 에이씨, 구글맵. 아까 실패했던 씨 구백칠십 다시 왔는데, 아, 이게 진짜 간다는데 구글맵에서? Hola. Es, esto va para Miraflores? No, Miraflores no. No? Gracias. 아, 진짜 아니네. 구글맵을 백 퍼센트 신뢰하면 안 됩니다. 이 버스 같습니다. 한 시간이 걸려서 오네. 아, 다시. 딱 찍고. 왜, 왜 안 가? 아, 시원하다. 내렸습니다. 어, 구글맵상 삼십 분 돼 있었는데 한 십오 분이면 오네요. 아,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이 제 뒤가 이제 여기 운하 건물인데, 그냥 들어가기 전에 파나마 운하에 간략히 설명해 드리자면 그 태평양과 대서양을 연결해주는 운하입니다. 그래서 그 긴 아메리카 대륙을 비행이 안 돌아가고 딱 올 수 있게 만들어서 그 시간 단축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운하 높이가 그 해수면 높이보다 수십 미터 높아서 이제 그 선박이 들어올 때 계단식으로 그 물 높낮이를, 높낮이를 <laughs> 맞춰, 맞춰가지고 이제 선박 딱 들어온답니다. 그거는 이제 배 들어올 때 한번 보시고 저도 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맥스라고 여기 영화도 볼 수 있는데 이게 칠 점 이이, 파나마 운하는 십 달러인 것 같습니다. 아이씨, 영화 보기 싫은데. 삼 층 오시면 뭐 이런 영화관인데 뭐 스낵바도 있고, 음, 한 시 반, 한 시간 뒤에 볼 수 있네요. 거의 한 시간, 한 사십오 분 정도? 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일단은 그 갑판 쪽, 그 미라플로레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미라플로레스 Visitor Center. 여기 보시면 소지품 검사도 하나 보네요. 아주 형식상의 그 뭐야 몸수색 가방 검사하고 나왔습니다. 어우, 큰일 났네.
이 한 번 들어오면 나갈 수가 없는데 한 1시간 반 뒤에 배가 들어온답니다.
아이씨.
여기 딱 반계단 올라오면 여기 역사가 있습니다. 팔월 십오일 날, 아, 이게 만들어졌나 보네요. 그리고 뭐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있습니다. 최근에 일을 볼까? 이천이십 년이고 이게 이천이십 년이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 날 리솔루트 지엔엘 탱커. 뭐야 이게? 리솔루트? 신기하구만. 야, 근데 천구백십사 년에 만들었다고? 대단한데 기술이? 올라가 볼까요? 아, 근데 배고픈데? 뭐 안 파나? 뭐 안 파는구나. 진짜 큰일 났네. 나, 나갈 수 없는데. 음, 제가 아까 말한 계단식. 어, 다 설명 잘 해놨네. 일이 생겼는데 이게 물의 높낮이를 낮춤, 이거 맞춥니다. 들어올 때 꼭대기층에 왔습니다. 꼭대기층이 앉아서 볼 수 있는 곳이고.
Carril, el canal ampliado, un buque de también pasó por Cartagena, Colombia, y ahora transitando en dirección sur, en dirección hacia el Pacífico, un buque de contenedores
아, 절로 들어오는 건가? 아니면 반대편은 절이 생겼는데 뭐 어디서 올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쪽인 것 같은데. 한 시간 기다렸는데 저 옆에 뒤에 보시면 저 가이드 검은색 형님이 이십오 분 뒤에 이제 엄청 큰 배가 온답니다. 큰 배 오기 전에 저런 아기 배들이 줄줄이 계속 들어오네요. 보트 이런 건가? 아, 여기 큰 배만 들어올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작은 배들도 많이 들어오네요. 곧 배가 오니까 사람 보이십니까? 엄청 많다. 저는 개미지옥인데? 아, 와, 거의 뭐 치킨버스 닭장 느낌인데. 대장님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와, 엄청 크네. 자리를 비운 사이에 자리를 뺏겼지만 Gracias.
Aplauso a la cuenta de tres. Todavía con energía, la cuenta de tres, my friends, we're gonna say hello to all the ones on board. After tres. Vamos a ir todos juntos sin importar de qué país.
어, sorry.
Uno, dos, tres.
아,
Ahí está, saludando a todos los que van a bordo de la embarcación, pequeñas embarcaciones, observen, avanzando en breves minutos también el buque de contenedores y observe ahí mismo acá a la izquierda del buque otra embarcación portavehículos, observe ya ingresando a su derecha, observa las dos.
관문이 열리고 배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 저 조그만 배는 갔고 저기도 가고, 아, 이제 이 배가 들어오고. 보이십니까? 지금 양옆으로 차들이 끌어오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운하 들어오면 저 큰 배는 자체 동력으로는 운항이 안 돼가지고 저 옆에 자동차인지 뭐 견인차 같은 게 끌어주는 겁니다. 관문이 열리는 건 못 찍었지만 닫히는 거, 닫히는 거 볼 수 있네요. 와, 대장님 배는 다시 여, 여정을 떠나러 갈 시간이죠. 다른 바다로 이제 나왔고, 이제 뭐 내려가면서 기념품 샵이 있길래 뭐 파는지 한번 뻔한 것 같지만 느낌이 그래도 한번 온 김에 보고 가겠습니다. 다시 나오니 영화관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칠 분. 아, 두 시 사십오 분에 영화 했네요. 그 다음 네 시인데 과감히 버리는 걸로. 왜냐면 배가 너무 고파서 아침 조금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뭐야 이거? 많이 봤는데. 나우 유심이랑 뭐 그런 데 나온 것 같은데, 저, 저 곰보 많이 낀 저 흑인 할아버지 이름 뭐였더? 유명한 사람인데. 그 안젤리나 졸리 그 나오는 영화 중에 그 총 쏘는 영화 있는데, 총 봐봐. 총 쏘고 뭐 총을 휘게 하는 그런 영화가 있는데 기억이 안 나. 거기도 나온 것 같은데, 저 흑인 형님. 그리고 나오면 이 층 여기가 기념품 샵인데, 음, 그냥 이런 옷들을 파는구나. 어, 어, 어. 전 다시 이제 왔던 길 그대로 버스 타고 돌아가겠습니다. 이로써 자 파나마에서 의미가 있는 파나마 운하 성공적으로 잘 봤습니다. 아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